쥐, 쥐. 아싸, 여기 분위기 좋다. 리듬버스 쉬어서. 헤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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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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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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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헤이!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헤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의 묻지를 마라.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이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아싸! 짜잔짠 찌찌리띠 해 시디디 띠띠리리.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 비우고 살자. 아싸! 헤이! 가진 게 무엇냐고 벌게 무엇냐고 나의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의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자리야 경례. 야, 야, 만약에 이 노래가 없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그죠? 노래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대화는 나누지 않아도 이렇게 앉아서 교감을 같이, 누가 그러대 성감, 아니, 성감대가 아니라 공감대가 이렇게 맞는다고, 참 정서적으로. <laughs> 그래서 노래 가사말도 좀 잘 써야 돼. 그래야 히트를 쳐. 나훈아 선생님처럼 고장난 저 불알 멈추었는데 그게 세월이 흐르니 불알이 안, 고장이 안 날 수가 있나. 그러니 할아버지 할머니들 나이 연세 드신 분들 탁 보니까 마음이 아픈 거야. 체력은 국력, 국력은 정력, 정력은 능력, 능력은 괴력, 괴력은 화력이라고. 항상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항상 산에 많이 다니시고 기운을 많이 받으시면 불알이 튼튼해진다고 하더라고. 근데 맨날 시내에서 막 도시 가스 냄새 맡고 먼지 맡고 막 이러니까 맨날 술이나 먹고 담배 피고 그러니까 공장이 문을 닫아. 항상 튼튼해야 된다 이거야. <laughs> 그래서 노래 가사말이 다 좋으면 노래가 히트치네. 요런 인생 별것도 아닌 거지만 노래 가사를 쭉 듣고 있다 보면 마음에 팍팍팍 와닿고, 이번에는 보릿고개. 옛날에 여기 나이 드신 어르신들 정말로 살기 힘들었던 그때 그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살기가 좋아져가지고 단풍놀이 구경하고 벤츠 비엠더블유 끌고 에쿠스 끌고 놀러다니고 소고기 먹고 능이백숙도 먹고 다 먹고 다니는데, 예전에는 돈이 없고 먹을 게 없어갖고 목피 나무 껍데기 벗겨다가 죽 끓여 먹고 풀 뜯어 먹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개고생을 해갖고 어려운 시절을 견디고 좋은 세상이 왔는데 이제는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 가시는 날까지 돈 아끼지 말고 실컷 쓰고 죽다 이거야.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이 좋다고 죽기 살기로 열심히 허리끈 졸라매고 돈 모아가지고 이제 먹고 살라니까 위암 걸리고 간암 걸리고 꼴까닥 뒤져버리면 돈은 누가 써? 벌기는 내가 벌었는데 쓰는 놈 따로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생해서 여태까지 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밤새 안녕이라고 나오는 건 순서가 있어도 뒤지는 건 순서가 없다고. 내일 죽을지도 몰라. 요 단풍 왔다가. 그러니까 오늘 돈을 많이 갖고 오신 분들은 오늘 다 쓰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내 말이 맞다니까 후회하지 말고. 정말이에요. 저희 친정엄마도 진짜로 어, 열심히 살아요. 우리 엄마가 돈이 용돈을 줘도 용돈을 절대로 안 쓰고 막 그냥 구루마 끌고 박스 다 주워다가 하루 종일 박스 주워다가 고물상 갖다 줘봤자 돈 만 원, 만 이천 원 그거 벌어. 결국에는 뇌경색인가 뭔가 쓰러져갖고 병원비만 씨발아 더럽게 났어 지금.
그러니까는 몸을 아끼지 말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병원에다 갖다 줄 돈으로 엿장사 구경하면서 엿 사 먹고 팁 주고 그래라 이거야. 왜 쓸데없이 구경은 엿장사 구경 시큰하다가 가다가 쓰러져갖고 씨발 파티마 병원에 원장님만 돈 벌게 해주고 지랄하는 거야. <laughs> 각설이가 뭐 팔 때 뭐 같은 거 팔잖아. 무조건 다 사줘. 그리고 저 엿 하나 사, 사달라고 하면은 또 하나 사주고. 보릿고개 하나 할 동안에 공주야 손님도 많이 왔다. 엿 한 바퀴만 돌려봐. 부담 안 주잖아. 여기 뭐 팔공산 놀러 왔다가 돈 삼천원짜리 엿 사 먹었다고 집안이 망하는 사람 있어? 생활보호 대상자도 씨발 어제 와서 만 원치 사 먹더라. <laughs> 한 달에 삼십 얼마 받고 사는 사람들도 엿 사 먹고 다 하는데 집구석 좀 살만하면 엿 좀 하나씩 팔아주고, 우리가 출연료가 없어서 자꾸 파는 거니까 뭐라고 숭보지 말고. 자, 보릿고개 가자. 하이. 하나, 예, 누룽지도 먹고, 누룽지는 하나에 오천 원, 만 원어치 사면 세 개 줘. 어. 혹시라도 식사 안 하신 분들은 누룽지도 드시면서, 아싸, 우리 오빠 춤 잘 춘다. 이야, 또 인생을 저렇게 사는 거야. 어, 그럼 엿도 하나 사 먹고, 오라버니. 아, 나이방 멋있는 거 끼고 왔다, 오늘. 히, 지, 짜자자자자잔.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려 보릿고개길 줄인 배 잡고 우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네. 소금목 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노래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잘한다. 아싸, 킥킥 슬로 슬로 하나 둘 셋 넷. 아가 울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줄인 배 잡고 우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네. 적은 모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반말은 우리 거게요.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노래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네. 띠띠리 짠짠짠 차려 형님. <laughs> 아이고, 근데 이제 손님들이 좀 이제 점점 많이 오니까 저희가 힘이 나네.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공연 재밌게 할게. 엿은 하나에 삼천 원, 두 개는 오천 원. 어, 무조건 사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칼 들고 돈을 뺏으러 갔냐, 강도짓을 했냐, 도둑질을 했냐, 이렇게 전국을 떠돌면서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팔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사람한테 여자를 안 사주고 씨발 누구한테 사줘? 우리가 사기 처먹어봤자 여러분들한테 돈 삼천 원이다, 삼천 원. 맞아 안 맞아? 뉴스 틀어봐라. 씨. 맨날 이 그냥 맨날 죽이고 살리고 지랄하고 조국이 어쩌고 저쩌고 검찰총장이 어쩌고 저쩌고 지랄병 내려싸고 어? 서민들은 지금 지금 뭐 구제역이다 뭐다 씨발 돼지를 다 사살시켜버리고 다 뒤지고 뭐 이거 굶어 뒤져. 우리 괜히 돼지 때문에 우리가 굶어 뒤져 우리가. 아니 돼지 때문에 축제가 다 취소돼가지고 우리가 지금 연평도하고 저 인천 부평하고 거리 축제하고 지금 충청남도로 막 저런 데로 가야 되는데 거기 가면 엿이 잘 팔리거든. 거기를 가야 되는데 무슨 돼지 아프리카 열병인가 지랄병인가 와가지고 지금 막 사냥꾼들이 전부 다 멧돼지 싸 죽이러 댕기잖아. 지금 멧돼지가 그걸 옮긴다고 그래갖고 아니 엿장사가 무슨 아 돼지 열병을 옮기라 엿장사를 못 오게 지랄병들이야 지금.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군수님들한테 딱 명령을 내리니까 군수님들이 취, 행사를 취소를 다 시켜버리는 거야. 그 바람에 행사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엄청나게 피해와 손실이 큽니다. 그 돼지 새끼 한 마리 때문에 그 돼지 농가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은 그 돼지 열병 때문에 그 또 상인들 그 축제 준비하신 분들이 몇 수천억을 지금 다 까먹고 있는 거예요. 길바닥에다가. 그나마 여기 여기 대, 여기 뭐야 대구 팔공산 갓바위는 돼지를 안 길러서 천만다행이다. <laughs> 아이고 설마 여기 멧돼지는 없겠지? <laughs> 진짜 돼지는요, 제가 고향이 충청도예요. 천안. 천안 삼거리 거의 우리 친정아버지는 경상도 사람이야. 근데 경상도 사람이 어떻게 충청도까지 와서 우리 순진한 친정엄마의 빤스를 벗기는 바람에 요년이 태어나시오. <laughs> 그래갖고 저는 고향이 경충도 사람이에요. <laughs> 우리 친정아버지는 이제 북망산천 가셨는데 일찍 가셨어. 지금은 이제 뇌출혈로 쓰러지면 빨리 병원 가서 뭐 림프도 끼고 뭐 살려내는데 우리 아버지 그때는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막 옮겼는데 결국에는 못 살리고 돌아가시더라고. 그래서 인명은 제천이라고 밤새 안녕이라고 나이는 숫자다 불과다. 우리 아버지 오십육 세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여기 봐봐요. 우리 각설이들도 언제 죽을지 몰라. 엊그저께 내 친구가 저기 충청도 가면 양잭이라고 있거든. 냥냐로 단짠짠짠 그 양잭이라는 <laughs> 품바가 있는데 우리 선배가 올여름에 죽었어요. 대천 해수욕장에서 각설이 품바 공연하다가 사람들 즐겁게 막 하다가 갑자기 쓰러졌는데 일일구 불렀는데 결국에는 가버렸어. 그래서 우리가 신조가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살고 즐겁게 살자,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내일 밤새 자고 일어났을 때 내일 또 깨있으면 해, 살아있으면 또 살아있으니까 행복하게 살고 열심히 살라 이 소리요. 건강하게. 엄마 가요? 응, 엄마 건강하셔야 돼요. 내일 돌아가시면 안 돼. <laughs> 이왕에 이 좋은 세상인데 좀 그냥 벽에 똥 칠할 때까지 오래오래 사시라 이거요. 그래도 벽에 똥 발릴 때가 재밌어. 딸들이 다서 잘 치워주니까 일, 일부러 발로 돈 안 주면 똥 갖다가 씨. <laughs> 그럼 우리 엄마 치매 온 줄 알고 막 용돈 주고 막 먹을 거 주고. 그리고 자식들한테 효도 받으려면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비법을 가르쳐 줄게. 돈 있는 거 집에 있는 거 다 써버리고 통장 하나만 딱 만들어놔. 한 달에 막 돈이 막 들어와. 어떻게? 농협 통장 만들어갖고 만 원짜리 하나만 딱 넣어놓고 집에 가갖고 방바닥이나 논방에다 막, 막 통장을 막 비벼. 그래갖고 한 십 년 된 것처럼 만들어놔. 그리고 자식들이 주말에 하면은 아이고 내가 죽기 전에 이들을 두고 죽고 죽어야 되는데 하고 그랬다 늦다 뺐다 늦다 뺐다 하면은 자식들이 깜짝 놀라갖고 야 우리 엄마가 한 수십억을 모아놨나 보다고 그거 받으려고 주말마다 어머니 안녕하시죠? 별일 없으시죠? 며느리 개 같은 년들이 일주일마다 찾아와 효도하려고. <laughs> 엄마 죽으면 그 통장 얻어가려고. 그러니까 나이 드신 엄마들은 돈이 없으면 무조건 사글세에 살던 쪽방에 살던 어디 가서 요양원에 살더라도 통장을 하나 꼭 갖고 가. 그래갖고 절대 액수는 보여주지 말어. 좀 지어지게 흐릿하게 해놔. 막 그냥 다 그래 얼마인지도 모르게. <laughs> 그래갖고 넣다 뺐다 속주머니다 넣다 뺐다 하면 새끼들이 맨날 찾아다 그거 효도하려고. <laughs> 자, 시계분할 하나 더 해줄까? 응? 인생 별거 없잖아요. 시계 받는 시계가 뭐 시간은 멈추지 않고 시계분할 노래 하나 더 해도 되겠어? 그거 하고 이제 각설 타령도 할게. 이십 대 때 사랑하는 거, 삼십 대 때 사랑하는 거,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다 사랑하는 게 다 틀리다. 음악에 비유하면은 이십 대 때 사랑할 적에는 남진의 둥지 가사말이 딱 맞아. 영숙이 너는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 다 내가 죽여버릴게.
삼십 대는 편승이 찬찬찬. 이제는 고추장 맛인가 된장 맛인가 조금 알아. 짠짜라 짠짠 짠짠짠 찬찬찬. <laughs> 사십 대는 또 틀려. 명품. 이제 꾀가 생겨갖고 어 박자 리듬에 엉덩이만 생겨. 네 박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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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오십 대에 가면 체력이 확 떨어진다 남자분들이. 그래갖고 오십 대는 해주고도 엄마한테 욕도 먹어. 노래 제목은 울어라 열풍아. 못 견디게 괴로워도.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냐. 그냥 팍팍팍 해줘야 되는. <laughs> 육십 대도 가는 세월. 칠십 대도 하긴 해. 어쩌다 한 번씩 결혼기념일날 생일날 한 달에 한 번씩 어, 기분 좋은 날 하는데 할머니가 밑에서 재채기 뭐 빠져버려. <laughs> 노래 제목은 한오백년. 한많은 이 세상 콜록콜록 한많은 콜록콜록. 재채기 때문에 못 들어가. <laughs> 박수 쳐줘라 좀. 아유. 이렇게 썰렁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조동아리라도 까고 이렇게 해줘야 여러분들 기분 좋아. 이번에는 내가 이렇게 시간 끌면서 사람 모아놓고 진짜 잘 노시는 품바님들 모시려고 내가 일부러 떠들어대는 거예요. 시계붕알 한 곡 더 청해 올릴게. 차려 경예. 헤이. 아는 노래 불러줘야지. 노래 잘 좋아. 히트 치는 노래는 다 이유가 있어서 히트 치는 거야. 헤이. 얼씨구 지지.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아싸. 술 한 잔에 시름을 떨고 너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헤이! 시계 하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헤이! 아하 아하 아하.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야, 내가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노래 부르고 공연했는데 처음으로 팀 나왔다. 야, 역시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고맙습니다. 막 이마에서 막 땀이 뚝뚝뚝 떨어지는데 전부 다 눈구녕만 쳐다보고 저 새끼 뭐 팔아처먹나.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헤이!
싫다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아싸 쭉쭉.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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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인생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차려 경례. 야, 내가 여기서 마이크 잡고 한 다섯 시간 동안 떠들으래도 다섯 시간 동안 막힘없이 계속 떠들 수가 있습니다. 대구박 속에 삼십 년 동안 떠들면서 배워온 것들이 쌓여있는 것들이 한번 자물쇠가 열리면 계속 나와. 어, 근데 뭐 나도 생기는 수입이 있어야 뭐 헐맛이 나지질하고 딸랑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저뺑이 치고 돈 이만 원 팁 나, 아야, 나 <laughs> 그러니까 안 줘도 돼. 안 줘도 되는데 그, 어? 삐비? 야, 이거, 이, 너, 아, 고마워. 일단 주니까 고마운데, 웬일이요? 이거 미쳤어, 이거. 아니, 저거는 쟤는 내 팬이라 주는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오 년 만에 만났어요. 제가 오 년 전에 마산 국화축제 갔는데, 거기서 대학교 다니는 처자가 이 엿장사한테 미쳐가지고, 그때 커피 한 잔 사주고 와서 사진 하나 찍어달래서 찍어줬더니, 이걸 현상을 해갖고 지금 오 년 만에 여기 유튜브 보고 찾아왔더라고. 야, 고맙다. 다음에 올 적에는 통장을 통째로 갖고 와서 주고 가거라. <laughs> 그래도 착해요. 대학교 졸업하고 지금 요양 보, 어, 보호상가 거기 가서 할머니들 목욕시켜주고 그런 직업에 들어가서 그런 젊은 친구가 한대. 아유, 괜찮아. 그런 거 쪽팔린 거 아니야, 바보야. 어, 열심히 착하게 잘 살고 아무쪼록. 그래서 그거 하나 갖고 와봐. 요거 하나 선물로 줄게. 씻고 듣고 맛보고 즐기고, 씻고 듣고 맛보고 즐기고, 이가 탄 치약, 아, 칫솔 줘봐. 그래. 오신 김에 제가 이거 광고 일 분만 딱 듣고 가세요. 제가 충청도가 고향인데.